자, 오늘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전하지 않을 수 없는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좀 말씀을 나눌 거예요. 어, 오늘 말씀은 두 사람이 좀 이제 비교돼서 나타나기도 해요. 이 부분을 여러분하고 좀 나눌 텐데, 어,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어, 이제 칠 장부터 시작이지만 그 전에 어, 그 전에 아람, 아람군과 이스라엘 군대의 상황이 있었어요. 이제 이스라엘 옆 나라가 아람 군대가 있, 아람이 있었어요. 아람 나라. 그래서 아람 군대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 가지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였거든요. 사마리아 성을 지금 포위한 거예요. 둘러싸버렸어요. 옛날 우리 우리나라 남한산성처럼 이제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는, 완전히 포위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성 안에서 이렇게 완전 둘러싸버렸어요, 성을. 그랬더니 성 안에 이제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물자도 없고 그 안에 먹을 다 먹어버렸어요. 심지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성 안에 이제 엽기적인 사건이 일어나요. 어, 두 어머니가 자기 자식을 오늘 잡아먹고 네 자식은 내일 잡아먹자. 그래서 자기 자식을 잡아먹었어요. 근데 그 다음 날이 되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 집 자식을 숨긴 거예요. 그래서 이 자식 잡아먹은 어머니가 왕에게 왔어요. 뭐라고 하냐면 막 호소하는 거야. 내 자식 잡, 우리 자식 잡아먹고 내일 잡아먹고 했는데 이 여자가 자기 자식을 지금 숨겼다고 막 토로하는. 이 참 아이러니하죠. 이게 말을, 말로 담을 수 없는 엽기적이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그것이 억울하다고 자기 자식을 잡아먹은 어머니가 왕에게 지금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 왕이 옷을 찢으면서 지금 막 통곡하는 거예요. 옷을 찢으면서 어쩌다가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되었나, 이렇게 통곡하고 있는 상황, 이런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때 이제 누가 등장하냐면 이제 오늘 본문에 칠 장에 이제 등장하는 삼 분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우리가 아주 여러분들 잘 들어봤을 거예요. 이제 엘리사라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기적의 사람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말하는 본문이 오늘 말씀의 일 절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열왕기하 칠 장 일 절 같이 한번 선포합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이제 엘리사에게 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요. 엘리사가 뭐라고 대언한 거냐면, 핵심을 말하면 지금 사마리아 성이 포위당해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굶어 죽어가고 있는 찰나에 자기 자식까지 잡아먹는 상황에 엘리사가 등장해서 뭐라고 하냐면, 이제 내일부터 상거래가 정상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는 거예요. 이런 어떤 예언을 했어요. 이게 지금 뭐냐면 하나님의 전적인 계획하심이 개입하시는 역사가 이 나라 가운데 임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이제 가장 먼저 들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냐? 이제 하나님의 구원하심 이 소식을 듣고 한 장관이 반응합니다. 그 다음 절 이 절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 절 시작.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뭐라고 이제 응답하냐면 이제 비웃음이죠. 야, 비아냥대는 거야. 야, 도대체 지금 무슨 말하는 거야? 지금 아니, 지금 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이렇게 이제 한 장관이 반응해요. 저 사람 너무 몰라도 모른다. 지금 하나의 말씀 말씀하는데 도대체 지금 성 밖에 나가보고 하는 이야기냐고 이렇게 하는 반응인 거예요. 지금 우리 이 성 바깥에 진치고 있는 저 아람 군대 안 보입니까? 지금 우리나라 시국을 모르세요? 그렇게 반응하면서 뭐라고 또 이제 더 말하냐면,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이걸 뭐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이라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딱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이 장관에게 있어서는 하나님도 하나의 이제 비아냥의 대상인 거예요. 부정적인 사람인 거죠. 이, 이 장관의 비아냥되는 부정적인 것. 그런데 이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엘리야, 엘리사가, 아, 엘리야, 엘리사가 그에게 이제 어, 다시 또 예언해요. 이게 스포, 스포입니다. 스포. 이제 그 다음 이야기가 이제 여기서 딱 나오는데 뭐냐면, 어떤 이야기냐면, 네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하시는 그 순간은 목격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네가 보게는 될 거야. 그러나 너는 정작 그때 죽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해요. 모든 자들이 구원받는 그 순간이잖아요.
가장 기쁨의 순간이거든요. 온 나라가 구원해 가는 기쁨 때 가장 절망적인 죽음을 네가 맞이하게 될 거야. 이런 예언을 해요. 이제 그 나중 결과는 이제 마지막 부분 나오거든요. 그때 살펴보고, 자, 이야기가 이제 그 다음 절부터 좀 살펴볼 텐데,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해요. 이제 삼 절과 사 절인데 삼, 사, 삼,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삼, 사 절 같이 한번 선포합니다. 시작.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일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장면이 딱 바뀌어요. 무슨 장면이 바뀌냐면 갑자기 이렇게 성 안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왕궁의 지휘관들의 모습을 보이다가 갑자기 앵글이 바뀌면서 성 바깥의 모습이에요. 성 바깥에 지금 거의 버림받은 나병 환자 네 명이 지금 자기들끼리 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우리 굶어 죽겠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먹을 것도 없고. 근데 우리가 지금 굶어 죽는데 성 안의 사람들은 더 굶어 죽고 있어요. 거기 가봐야 또 죽어. 그래서 우리 그냥 아람 군대까지 가자. 거기 가서 우리가 그냥 칼에 베, 베어 죽든지 여기서 그냥 굶어 죽든지 똑같지 않냐. 그렇게 해서 가볼까? 이렇게 해서 네 명이서 이야기를 해요. 쉽게 말하면 이제 이래 저거나 저래 저거나 똑같으니까 가자. 이렇게 해서 떠납니다. 우리 가서 항복하자. 이렇게 해서 길을 떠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이제 이야기가 아주 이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벌어져요. 뭐냐면 아람진으로 이제 지금 아 그림도 아주 잘 표현했네요. 아람진으로 들어갈 때쯤에 이렇게 해가 뉘엿뉘엿했었어요. 이제 보면 오 절에 딱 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너무 조용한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나병 환자가 아람 군대 진에 도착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을 벌이셨어요. 엄청나게 큰 군대가 막 일어나서 막 달려오는 소리를 아람 군대가 듣고 얼마나 두려움과 공포에 떨었던지 혼비백산하면서 아람 군대가 다 도망갔어요. 근데 어느 정도 심각하게 도망갔냐면 자기가 가지고 온 그 모든 걸 다, 다 내려놓고 그냥 몸만 도망간 거예요. 그 진영 안에 지금 막 먹을 것부터 해서 이제 금은 뭐가 가득한 거죠. 이게 바로 이제 그 두 번째, 이렇게 막 혼비백산하면서 도망가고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는 이제 그 사건이 오늘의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나병 환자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반 사람들도 먹을 게 없는데 나병 환자는 더 심각했겠죠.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이제 만찬을 즐기는 거예요. 우와 하면서 막, 막 정신없이 먹었던 거죠. 진영에 막 세팅되어 있던 먹을 것들을 먹다가 보니까 그리고 막 먹고 나서 이제 막 금, 은, 보화를 챙기다가 갑자기 정신이 들었어요. 무슨 정신이 들었을까요? 그게 이제 그 다음 이야기예요. 한번 구 절 말씀인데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아멘. 보면 이게 제정신이 돌아온 거예요. 우리 너무 배고플 때 어때요? 아무것도 생각 안 나잖아요. 어, 당 떨어질 때, 막 힘이 쫙쫙 빠질 때, 지금 거의 막, 막 수, 며칠째 아무도 못 먹은 사람들이 이제 먹고 정신이 딱 돌아와요. 그리고 나서 제정신이 딱 돌아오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어? 야, 우리끼리만 지금 우리, 우리끼리만 이렇게 잘 먹고 마시고 이렇게 금은보화 챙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정신이 든 거예요, 네 사람이. 그래서 지금 저기 사마리아 성 안에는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 굶어 죽는 정도를 넘어가지고 인육이죠, 쉽게 말하면. 자식 잡아먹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야, 우리가 이 소식 지금 아람 군대가 도망간 소식 안 전하면 이거 너무 아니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끼리만, 우리끼리만 지금 할 게 아니고 빨리 우리가 돌아가서 이 소식을 알려줘야 되지 않겠냐. 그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어요. 이 기쁨의 소식이죠. 이 기쁨의, 기쁨의 소식이라는 거는 이스라엘에게 자유가 임한 소식이에요. 근데 자유가 임했는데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여전히 뭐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속박 가운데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나는 묶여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나는 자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미 자유가 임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거 우리가 먼저, 우리가 먼저 알지 않냐, 알았지 않냐. 나병 환자들이. 우리가 지금 먼저 알았는데 전하지 않는다면 정말 우리 나병 환자, 나병보다 더 심한, 더 심한 저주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겠니? 더 큰 벌 받지 않겠어? 그렇게 하면서 자, 가자, 갑시다. 다시 성으로 가서 이 소식을 빨리 알려줍시다. 이렇게 하고 구원의 소식을 알려주기 위해 가요. 그 이야기가 이제, 이제 네 번째 대지로 넘어가는데, 이 구원의 소식을 조금 이제 스킵해가지고 어찌어찌 중간에 갭을 쫙 추려가지고 사마리아 성 사람들에게 알려줬어요. 와, 확증이 되고 알게 되었어요. 즉 자유와 구원의 소식이 온 성에 알려지니까, 한 여러분 혹시 며칠 금식해 본 적 있어요? 한 하루 금식, 뭐 기본이죠. 한 삼 일 금식해 본 적 있나요?
어, 삼 일 금식. 삼 일 금식하고 나서 만찬이 준비되어 있다. 이러면 어때요? <laughs> 으아! 하면서 막 달려나. 이 사람들이 지금 며칠 뭐 상상, 상상이 안 되겠죠, 그죠? 지금 아람 군대가 다 떠났고 거기에 지금 먹을 것이 가득하고 금은 보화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막 다 진열돼 있다. 이 소식이 온 백성들에게 막 소문처럼 척척척 퍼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구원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에 대한 반응, 이 전달이 되고 나서 난리가 난 거예요. 구원의 소식을 듣고 난리가 나서 상거래가 회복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있는 물건들이 다 좋으니까 상거래가 이제 더 활성화됐겠죠. 그러면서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그 상상하면. 그래서 온 백성의 사마리아 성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그 기쁨의 소식에 대한 반응을 한번 보는 게 바로 십칠 절 말씀이에요. 어떻게 반응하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칠 절 찾았나요? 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십칠 절 시작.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아멘. 지금 그 상황이 상상이 되죠. 사람들이 거의 막 이게 정신을 기쁨에 사로잡혀가지고 성문이 한계가 있으니까 막 물밀듯이 사람들이 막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사람 있어요? 안 들려. 그냥 지나가는 거야. 근데 이제 성문 앞에서 한 장관이 이 사람들을 이제 제어시키기 위해서 서 있다가 어떻게 됐어요? 밟혀서 죽었어요. 사람들은 물밀듯이 성 밖으로 뛰쳐나가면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면서 뛰쳐나가고, 근데 거기에 서 있다가 밟혀 죽은 그 사람이 누구였죠? 그 반응했던 한 장관이었어요. 온 백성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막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드디어 우리가 자유케 되었다. 드디어 이제 먹을 게 생겼어. 그래서 막 얼마나 가족들이랑 손잡고 기뻤을까요? 자유의 또 노래 부르는 사람들, 춤추는 사람들, 막 흥이 또 우리 간사님처럼 넘치는 사람들은 막 노래와 춤과 함께 막 뛰어나갔겠죠. 그죠? 얼마나 그런 순간이었겠어요. 그런 순간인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요, 그렇게 기쁨이 넘치는 순간에 어, 한 사람에게는 가장 처참하게 죽는 순간이었어요. 참 아이러니컬한 대비죠. 어처구니 없는 비극적인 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요? 그게 오늘 마지막 절 말씀이에요. 십구 절과 이십 절 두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말씀 그대로였죠. 그 장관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구원하심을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그런 거 막 믿질 않아요. 근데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구원의 순간인데 하나님께 전적으로 개입하신 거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가만히 갇혀 있었어요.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스라엘의 구원의 날, 기쁨의 날, 자유의 날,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 그 순간에 이런 좀 비극적인 일이 벌어진 거예요. 오늘 보면 이 두, 저는 이 두 부류를 이렇게 조금 비교가 되더라고요. 저는 지난번에 좀 다르게 이, 이 본문을 보게 됐는데 이번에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는 아, 이 문둥병자 이 네 사람의 무리랑 이 왕 다음의 사람이거든요. 왕이 의지했던 사람, 왕같이 힘이 있었던 한 장관이랑 이렇게 참 비교가 되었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었어요. 음. 우리 청년들한테 한번 질문하고 싶은 게 또 있어요. 뭐냐면 그 사람 말대로 되었어요. 말한 대로 된 거예요. 말한 대로. 음. 우리 청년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을 전한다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 말을 우리 교회에서는 뭐 전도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제 세상에서는 안 쓰지만 전도한다는 것이 우리 청년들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그리고 또 전도한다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본문에서 방금도 말씀했지만 이 참 이 두 부류를 비교하고 싶었어요. 첫 번째는 비아냥대는 거예요. 한 장관. 그래서 구원의 소식을, 또 반대는 소식을 전했던 나병 환자들. 그러니까 나병 환자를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뭐라고 말했죠? 야, 우리가 안전하면, 우리가 이 소식 안전하면 지금 성 안에서 사람들 죽어가고 있는데 이거 우리 안전하면 안 되지 않냐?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어떤 이야기를 했었던 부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막, 어, 막 전도에 대한 막, 막 사명 이건 아니라고 그죠? 그걸 가지고 막 처음부터 불타가지고 아 그래 그래 우리 아람 군대 갔다가 아, 이 소식을 전해야지. 사명에 휩싸여서 간 게 아니고 이 사람들도 그냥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그냥 가자 이렇게 간 거예요. 그런데 먹다가 정신을 차리다 보니까 먹다 보니까 정신이 든 거죠. 그래서 아, 이 우리만 이렇게 먹, 먹어도 될까? 그래서 그 소식을 알렸거든요.
그러니까 기쁜 소식과 즐거운 소식을 나누어야 한다는 부담이 있었어요. 근데 언제 부담이 생겼냐면 이 부분이 우리 청년들한테 한번 나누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 혹시 그러면 안 된다 하시겠어요? <laughs> 그 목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런 분 아무도 없잖아요. 다 부담이 있거든요. 그런 책임감이 다 있어요. 근데 왜 이게 잘 안 될까요? 이 나병 환자들이 언제 정신이 딱 들었죠? 먹고 나서 자기들이 먼저 먹으니까 정신이 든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청년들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부담은 알겠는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 이제 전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액션으로까지 가게 되냐면 여러분이 먼저 먹어야 돼요. 뭘 먹어야 되죠? 예수 이름의 복음. 이 진짜 이, 진짜 이 구원의 기쁨을 맛보고 나면 그때서야 이제 여러분이 제정신이 드는 거예요. <laughs> 어쩌면 우리가 제정신이 아닐 수가 있어요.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막 기아 상태인 거예요. 거의 막 영양실조 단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누구한테 전해? 그죠? 그러니까 한 가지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는 우리 청년들이 먼저 이 복음을 먼저 맛보고 먹기를 원해요. 그게 소망이에요. 그러고 나면 어, 우리가 막 소명과 사명에 불타지 않더라도 뭔가 이제 부담이 느껴지기 시작해요. 하, 뭔가 좀, 야, 이제는 왠지 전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오기 시작해요. 아, 이거 이제 조금씩 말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와요. 아, 이거 나만 하면 아, 부담이, 부담이 와요, 이제부터. 책임감이 느껴진다고 하는 거죠. 장관을 근데 한번 또 반대로 장관을 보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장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일컬어졌던 엘리사가 와서 말씀을 예언했어요. 얼마나 사람들이 막 봤을까요? 우와, 엘리사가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 예언한다. 얼마나 집중해서 들었을까요? 그죠? 그런데 그 당사자 바로 앞에서 이 장관은 어떻게 대답했죠? 어떻게 반응했죠? 비웃어요. 그냥. 에휴, 무슨 지금 이 시국에 무슨 그런 소식을 살인하냐고. 지금 상황을 좀 파악하시라고. 하나님 말씀 말씀하지 말고 좀 이제 시대에 뒤떨어지지 마시, 마시라고. 뭐 이런 뉘앙스인 거예요. 그죠? 어, 혹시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반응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나병 환자처럼 우리가 기아 상태, 영양실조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 장관처럼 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부정적인 거, 비꼬는 거. 에이, 무슨 하나님, 하나님이라도 무슨 수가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는 부정적인 마음들.
그런데 그렇게 대꾸했잖아요. 그런데 그 대꾸대로 어떻게 됐죠? 결국 자기가 말한 대로 돼요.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말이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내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고 내가 여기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나는 그 앞에서 어떤 마음과 중심으로 반응하는가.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나병 환자들처럼 이 복음에 대한 채무의식이 있어요. 채무. 이게 기쁨의 소식을 맛보고 나면 누가 말하지 않아도 이제 책임감이 <laughs> 느껴져요. 부담이 와요. 그죠? 그러니까 그 정도는 있어야 돼요. 맛본 사람이라면. 그까지 막 없어도 돼. 안 해도, 아무도 안 해도 돼. 그거는 조금 많이 간 거예요. 너무 많이 가. 방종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 우리 청년들이 아직까지 이런 책임감과 부담이 없다는 것은 내가 아직 먹어야 돼요. 예수님을 맛봐야 돼요. 맛본 사람 같은 경우는 뭔가 책임감이 있는데 부담감은 있는데 계속 모른 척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직장에서 혹은 친구들에게 있어서 그 친구를 데리고 혹시 직장, 직장 어떤 동료를 데리고 내가 예수님의 복음을 착착착착착 해가지고 막 이 사람을 거듭나게 하고 교회까지 데려와서 앉히고, 그게 전도가 아니고 한마디 던지면 돼요. 교회 다니니까 좀 마음이 편안해서 좋아요. 이렇게 하면 어 그렇구나 이렇게 또 듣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살면서 <laughs> 망나니처럼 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한마디 했으면 또 잘 살아야 되겠죠. 그래야 좀 능, 이 뭐랄까 이제 좀 영향력이 어, 쟤가 진짜 어, 말한 대로 조금 뭔가 평안해 보이네. 그러면서 조금씩 매력을 느끼는 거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좋은 걸 내가 알았으면 내가 좀 부끄러울 수 있긴 해요. 내가 부끄러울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우리 가장 사랑하는 가족에게 또 친구에게 직장 동료에게 알려야 되는 것은 또 우리에게 채무이기도 하고 책임이기도 해요. 이것은 이게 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누구나 느끼는 마음이에요. 그죠? 그래서 한 가지 얘기하고 싶었던 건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비아냥, 비아냥, 부정으로 가지 말자. 우리 안에 부담이 있을지라도 그 부담감에 너무 함몰되지 않도록 하자. 그리고 그걸 또 거부하거나 모른 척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 한 구절을 같이 한번 보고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싶은데 우리 누가복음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잘 보이나요? 안 보이면 뒤돌아서 뒤에 봐도 됩니다. 누가복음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앞에 보세요. 누구든지 나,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나와 내 말을. 내 말은 뭘까요? 복음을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중간 생략하고 너 나 부끄러워? 쉽게 말하면 이거야. 그러면 나도 너 부끄러워할 거야. 이 말인 거야. 쉽게 탁 잘라 말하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우리에게 책임이 있어요. 우리 청년들. 복음을 먼저 맛본 사람에게는 책임이 있어요. 그리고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 거냐면 내 가족에게, 그리고 내 사랑하는 사람, 친구에게. 그리고 혹시 우리 청년들 중에 불난 거 혹시 본 적 있어요? 불난 거 본 적 있어요? 그런 분 없나요? 불나면 혹시 그러니까 상상해 본다면 우리 집에 불이 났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집 불, 불나봤어요? 우리 집에 불이 났다. 어떻게 반응하실래요? 난리 나겠죠. 불이야! 온 아파트, 우리 동뿐 아니고 막 아파트 전체가 다 떠나갈 듯이 불이야! 소리 지르겠죠, 그죠? 당연하죠, 그죠? 근데 혹시 이런 사람 있을까요? 이렇게 불이 났는데 한 삼 층 정도 살아. 창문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이 보여. 저기 혹시 저희 집 불이 났는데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laughs> 불 좀 좀 꺼줄 수 있나요? 근데 뭐야? 이렇게 아, 죄송해요. 제가 바쁜 시간을 뺏었군요. 죄송해요. 다음번에 혹시 시간 되면 저희 집에 한 불 좀 꺼주세요. 이렇게 할 사람 있어요? 정신없는 사람이죠. 지금 우리 집 불 타고 있는데 지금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거는 뭐, 뭐 소극적이든 뭐 난 내성적인 스타일이야. 나는 막 아, 이렇게 막 그런 어떤 큰 소리 못 내는 스타일. 불나면 상관없잖아요. 아닌가요? <laughs> 물어보실래요? 저기 혹시 시간 괜찮으세요? 이렇게 물을래요? <laughs> 그렇지 않잖아요. 진짜 불이 났다면 오, 반응 뭐지? 갑자기 반응하겠죠, 그죠? 불이야! 소리 지르고 막 아무리 내성적인 사람이라도, 우리 내성적인 사람도 있지만 막 뛰쳐나가서 사람들을 막, 막 표효하겠죠, 그죠? 막 사자처럼. 그런 거예요. 진짜 불나면 아주 큰 소리로 그렇게 하게 돼요. 우리가 지금 이제 다음 주가 친구 초청을 앞둬가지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좀 부담스러운 말씀을 전해봐요. 부담스럽죠, 그죠? 너무 기쁘신 분 계세요? 그게 정상적이긴 해요. 그게 더 충만한 거예요. 부담스러운 분이 대부분, 저도 그랬거든요, 청년 때. 근데, 근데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돌아보고 싶은 건 그거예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한번 테스트해보는 거예요. 나는 지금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나? 시험해 보시는 거예요. 이런 어떤 부담스러운, 어찌 보면 단단한 양식의 말씀이 나에게 주어졌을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지? 그래서 아주 나는 그래도 나는 고상하게 예수님 믿고 싶어. 그냥 교회 다니는 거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어떤 내가 그런 건지.
근데 정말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고, 우리 청년들은 진짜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진짜였으면 좋겠다는 말은 저 말이에요. 우리 청년들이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맛보아서 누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래서 막 사람들은 기뻐서 맛보고 막 즐거워하고 막 펄펄 뛰는데 거기서 쟤들은 뭐지? 부정적인 어떤 거에 사로잡혀 있는 게 아니고 같이 함께 뛰놀 수 있는 거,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제가 여러분에게 소망하는 것이고 또 권면하는 것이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에게 있어서 우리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이 이렇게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을 통해서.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배팀 한번 섬겨주시고, 지난주 지난주 잠이 확 깼죠? 자, 우리 이제 기도하기 전에 잠을 깨고 기도할 건데, 지난주 이번 주 복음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을 좀 나눴어요. 어, 먼저는 내가 먼저 복음을 맛보는 게 중요해요. 청년들에게 있어서 복음이 뭐죠? 나한테 기독교가 뭐예요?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요거 키면 돼. 됐나요? 네, 됐습니다. 괜찮아요. 감사해요. 우리 청년들에게 진짜 복음이라는 거 있잖아요. 예수님 믿는 게 진짜 좋은 거 맞나요? 좋으신가요? 행복하십니까? 어, 순간적으로 조금 느낌이 싸했어요. <laughs> 표정이 안 좋아. 이럴 때는 이렇게 미소라도 띄워주시면 이렇게 또, 그죠? 예수님 믿는 게 좋으세요? 갑자기 인상 쓰시면 <laughs> 이제 험악한 분위기 가는 겁니다. <laughs> 어, 불 한번 또 재영자매 한번 부탁해요. 같이 기도할 건데, 어, 근데 강요할 수는 없어요. 예수님 믿는 게 좋아야 돼. 막, 막 흔들어가지고 막 때리고 그러면 더 힘들죠. 어, 여러분이 정말 복음을 맛보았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복음을 통해서 누리는 그 자유가 있거든요. 또 평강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믿지 않는 분들